여기부터 이렇게 올 거라고.
네.
자, 손 치워봐.
네.
이렇게.
네.
이렇게.
네.
反反复复的。
응. 이렇게.
嗯。
느낌을 느끼고 거기 넘어가 느낌을 본인이
手下找找感觉，看看到底怎么回事。
본인이 느끼고
对，
해야 된다고.
把床底下钉啊，等一会儿。
어?
아니,
어? 안 된다고?
아니，他现在录像呢。
嗯。
啊，这
지금 길을 딴 데로 갔어. 지금 여기가 아니고 여기는 시원한 데가 아니야. 여기 이렇게 해서 요렇게 가줘야지 된다.
네. 네.
그냥 여, 여기 이 밑에 의미 없어.
네.
여기는. 이야기해줘.
啊，别太往下抠。
네.
嗯嗯，侧面。
这个位置。
对对对对，嗯嗯，别太往
여기.
그래.
下，太往下不舒服。
네. 네.
받으면서 그 느낌을 이야기해줘야 돼. 그냥 가만히 있으면 죽어도 실력이 안 늘어.
알았어요。 嗯，别太往下啊。
네.
对，就就那条线一直往上走，对，就沿着那条线走就行。对，嗯，嗯，对，这回麻酥酥的，你再回来，别太往下了，再回来，够了，够了，够了，回来。嗯。
반복적으로 다시 다시 그 느낌을
反复的再练，嗯，反复的，嗯，反复的，你自己手下找找感觉啊。然后每个客人都不一样，但是大体你就按这个位位置就行。嗯，别太往下抠，嗯，那条线儿又往下了，手上去点儿，嗯。就这一小轱辘来回走点，别往，就这一轱辘来回走几趟，单独的啊。
자, 이제 팔꿈치로 해보자.
换胳膊，换胳膊肘推，
换胳膊。啊，这样的，赶了呗。
嗯，就你刚才手杆的那个位置啊，
知道，嗯。
那嘎达，嗯，对，
지금은 느낌이 어때?
嗯，擀下边，别擀上面，就你刚才手擀的那个位置，重点啊，就那嘎达，嗯，对，
아, 알았어요. 네.
약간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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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부위에서 좀 올라갔으면 좋겠어.
네. 아, 네.
嗯。
어, 요 부위에서 요만큼, 요만큼이 힘이, 요만큼의 접촉면으로 사용을 했으면 좋겠어. 이게, 이게 이렇게 갈 게 아니라, 이게 아니고, 이, 여기, 여기 느, 느낌을 가지고 대고 해보라고.
네.
내가 무슨 얘기인지 알지?